안녕하십니까. 주안나누리병원 관절센터 김형진입니다.
네, 박주상입니다.
네, 주성훈입니다.
여러 과에서 로봇을 이용한 수술을 많이들 하는데요. 로봇 수술이라고 해서 한 가지 로봇 기계를 이용하는 게 아니고요. 각 과별로 수술마다 굉장히 다양한 방법의 로봇을 이용합니다. 포인트는 들어갈 수 없는 위치에 있는 곳까지 로봇의 기구를 이용하든지 로봇에 장착되어 있는 컴퓨터의 능력을 이용해서 많이 여러 과에서 이용하고 있는데요. 정형외과에서는 인공관절 수술에서 로봇을 이용해서 인공관절 기구를 삽입을 좀 더 정확하게 하고 정확한 사이즈를 결정하기 위해서 로봇을 최근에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무릎의 뼈가 위에 대퇴골이라는 뼈가 있고 밑에 경골이라는 뼈가 있는데요. 그 사이에 이제 연골이 쌓여져 있어서 이렇게 구부러지고 펴지고 걸을 때 체중을 받쳐주고 하면서 이제 움직이는 관절인 거죠, 무릎이. 근데 그 중간에 있는 연골들이 닳아서 뼈가 다 드러나고 회복을 하기 어려울 정도까지 완전히 닳아서 뭔가로 대체를 해줘야 되겠다. 뼈를 이렇게 다 코팅을 하고 있는 연골을 대체해 주는 게 인공관절이거든요. 겉면을 잘 깎아내서 연골을 대체할 수 있는 금속으로 된 기계죠. 그거를 대퇴골에도 밑에 경골에도 끼워 넣는 거예요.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정말 많이 하는 수술인데요. 조금 더 정밀하게 수술을 하고자, 그리고 또 환자분들이 통증을 줄여주고 빨리 회복을 하고자 하는 배경으로 로봇 수술을 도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로봇이라고 해도 쉽게 말하면 내비게이션처럼 의사가 실제로 다 하는 건데요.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잘라야 될지, 어느 정도의 기구가 들어가는 게 더 좋을지 이런 거를 알려주는 것이지 실제로 하는 것은 의사가 다 하는 것이고요. 로봇 자체에서 어디로는 가지 마라, 어떻게는 하지 말아라 이런 거를 안내해주는 개념에 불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기존에 하는 수술 같은 경우에는 톱이나 이런 걸로 깎아내게 되는데,
우리 병원에 있는 로봇은 어떻게 생겼던가요?
설아 척추관절 나누리병원.